안녕하세요. 스텐은 좀 사용하기 어렵다고 하시죠? 근데 쿡웨어 3종 세트는 예열할 필요 없이 바로 생선도 구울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고 했죠.
강한 선탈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에 갈치를 구울 거예요. 그냥 넣어. 우리 갈치를 넣어. 그 다음에 그냥 뚜껑을 닫아. 우리 하이브리드 인덕션은 화력이 너무 세기 때문에 지금 열이 순식간에 올랐어요. 순식간에 올랐으니까 제가 뚜껑을 닫았고, 생선은 물기를 빼는 게 중요하죠. 왜냐하면 물이 있으면 튀니까. 근데 제가 이제 아침에 이게 갈치를 사와서 그냥 키친타올에 그냥 닦는 정도로만 그냥 이렇게 했어요. 예열은 하지 않았죠. 예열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했는데, 우리 쿡웨어는 이게 위에가 유리다 보니까 안이 다 보이죠. 안이 다 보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익었는지가 또 확인이 돼요. 확인이 돼요. 자, 그래서 자, 예열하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똥 일어나죠. 이게 쿡웨어의 장점. 이 스텐 뒤집개가 정말 좋죠. 스텐 뒤집개. 뒤집개.
집에서 테프론 프라이팬 쓰시는 거 쓸 때도 약간은 예열을 하고 우리가 생선을 넣잖아요. 근데 얘는 불킴과 동시에 생선을 넣어도 절대 달라붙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우리 스텐을 만약에 쓰시는 분들, 이번에 이거 쿡웨어를 사신 분들도 꼭 이거는 필수로 가지고 계셔야 될 것 같아. 갈치나 고등어는 껍질이 얇기 때문에 우리 뒤집개, 다른 뒤집개도 왜 뒤집다 보면은 껍질이 일어나잖아요. 근데 얘는 엄청 얇아. 그래서 생선 뒤집개는 정말 이게 최고인 것 같아. 이 뒤집개. 제가 이번에 갈치를 구워보니까 정말 이게 정말 좋다는 걸 또 느꼈어요. 정말 얇죠? 뒤집개가 지금 얼마예요? 35,000원인데 멤버분들은 얼마? 31,500원만 하시면 타파웨어 고급스러운 이 뒤집개를 가지고 가실 수 있죠. 예술적인 생선 구이 보셨죠? 자, 이제는 불을 끄고 지금 거의 다 됐어요. 갈치는 얇기 때문에 금방 되죠. 제가 지금 불을 껐습니다. 하이브리드는 불이 세기 때문에 지금 다 익었어요. 다 익었고 이렇게 생선도 간편하게 안 달라붙고 <coughs> 잘 구울 수 있다는 거. 이게 304 스텐이라고 했죠. 우리 기존에 있는 레인보우랑 같은 재질 304 스텐인데 바닥만 통 3중 3겹, 기존의 레인보우는 7중 7겹, 7겹하고 통 3중하고 이게 겹이 그냥 겹만 차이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빠르다는 거, 빠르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가성비에 비해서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요리에 정말 관심이 좀 없거나, 그 다음에 레인보우 요리를 겁내시는 분들이나, 그 다음에 자녀분들이 자취를 하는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clears throat> 이 쿡웨어 3종이 나온 것 같은데, 쿡웨어 3종은 이 프라이팬 24cm, 그 다음에 4리터 냄비, 24cm 냄비, 그리고 7리터 냄비, 7리터 큰 냄비, 이렇게 세 가지 구성으로 되어 있다는 거. 그런데 지금 어떻게 할인 행사를 하죠? 프라이팬 값이 얼마예요? 30만 3천원. 얘가 30만 3천원이에요.
30만 3,000원인데 멤버분들은 얼마예요? 27만 2,700원. 27만 2,700원만 내면 4리터 냄비랑 7리터 큰 냄비랑 지금 그냥 드리죠. 그냥 따라간다는 거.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국자 세트 10년이고 20년이고 환경호르몬 안 나오는 국자 세트 49,200원짜리 국자 세트를 또 드리죠. 이렇게 대박으로 선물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런칭 기념 쿡웨어 유니버셜 쿡웨어 3종 세트 런칭 기념으로 선물을 지금 어마어마하게 드리죠. 예, 가성비 최고 이렇게 했다는 거. 우리 레인보우가 비싸서 사용을 좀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좋은 기회니까 이런 기회에 꼭 놓치지 마시고 꼭 잡으세요. 잡으시고 이렇게 생선도 충분히 잘 구울 수 있다는 거 오늘 간단하게 보여드렸어요. 이렇게 갈치 다 됐어요. 정말 잘 구워졌죠? 노릇노릇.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